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하루 시작하시면서 아니면은 오늘을 지내시면서 여러분 자신을 칭찬해 주셨어요? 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해 주기를 바라시지 마시고 우리 자신이 나를 칭찬하는 거, 이것을 훈련하면 어, 더 기쁘고 더 즐거운 음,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지내시면서 순간순간 나 자신을 칭찬하시는 거 한번 실천해 보세요. 오늘의 주제는요, 우리 아이 친구와 놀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거 경험해 보셨어요? 물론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많이 노는 아이도 있지만 또 요즘 아이들은 의외로 친구와 잘 놀지 않는 아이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유아인데 선생님 우리 아이 친구 관계가 어때요? 친구와 잘 놀지 않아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거기에 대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제일 큰 고민 중 하나가 뭐예요? 우리 아이는 친구가 없어요예요. 우리 아이는 친구가, 선생님 우리 아이는 친구와 놀지 않아요. 놀이터에서도요. 그래서 너무너무 걱정이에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뇌의 영역 중에서요, 사춘기가 되어야 비로소 급격히 성장하는 부분이 의사소통이고 대인관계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사춘기 전에도 이 의사소통이라든지 대인관계에 관련된 부분은 발달을 합니다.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엄마랑 같이 의사소통을 시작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차츰 가족이나 친구를 대상으로 범위를 넓혀가는 거죠. 그런데 이때는요, 초등학교 때까지는 어, 이 대인관계를 맺는 것이 한정적이고요. 급격한 성장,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는 사춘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중학생들 이렇게 보면 어, 부모님 말씀보다는 친구 말을 더 잘 듣지 않아요? <laughs> 그죠? 부모님이 뭐 이거 좋, 이게 좋은 거야, 이거 해 이랬을 때 싫어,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했다가도 밖에 나가서 친구가 얘 그거 정말 좋은 거더라 이러면 금방 선호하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때는 친구가 굉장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친구 말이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될까? 어떤 친구를 만나야 될까? 이런 걸 부모님들도 고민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때는 사춘기 때 그런 절정의 시기가 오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유아기 때는 아이들이 특히 한 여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때까지는요, 엄마 나 저 친구랑 놀고 싶어 이렇게 해서 아 그래 같이 놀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줘도 같이 있으면서도 같이 잘 안 놀아요. 그냥 등을 돌리고 자기가 혼자서 노는 모습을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음, 많이 관찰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기는 그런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바심을 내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고 해서 아, 어, 이 시기는 친구랑 그렇게 같이 노는 시기가 아니래. 뭐 그러니까 뭐 아이들이 혼자 논대. 이렇게 어, 들으셨다고 <laughs> 해서 아이를 그냥 혼자 가둬놓고 어, 그냥 키우시면 안 됩니다. 네, 친구가 있는 곳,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아이들이 보고 활동할 수 있게 같이 제공은 해주셔야 돼요. 아이들은요, 사람이 있는 곳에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어떤 말을 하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지? 이런 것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배워야 돼요. 그런데 너무 혼자만 집안에서 자란 아이들은 관계 맺는 것을 몰라요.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옆에 친구랑 갈등이 생겼어요. 그럴 때 그걸 해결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말을 못해요. 그리고 혼자 울고만 있어요. 근데 이제 다른 사람하고 어 많이 접촉을 해본 아이들, 경험을 많이 해본 아이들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은 이렇게를 하죠. 네가 나를 밀쳐서 내가 기분이 나빠. 이렇게 내 감정을 표현할 줄도 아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다른 아이는 그래? 내가 너를 밀쳐서 미안해? 그냥 놀이터에서 이런 말을 많이 들었으니까, 초등학교 다니는 형아들, 뭐 언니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으니까 그걸 그대로 와서 친구들 관계에서 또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요, 관계 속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맨날 이렇게 어, 부모님 손만 잡고 부모님과 함께 있는 시간보다는 또 밖에 나가서 노는 시간도 함께하는 시간도 제공해 주시라는 부탁을 어, 드립니다. 부모님께서요, 좋은 모델링이 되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 바람직한 행동을 보여주셔야 된다고요. 대인관계에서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는지, 어, 그리고 관계를 맺는지, 집에서부터 엄마와 아빠의 관계부터 시작해서 아이가 배울 수 있도록 보여주시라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이들이 커서 친구를 사귀든 아니면 사회생활을 할 때도 어, 이 해결 방법, 관계 맺는 방법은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잘 보여주시, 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네, 친구 관계죠. 대인 관계죠. 의사소통이죠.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인간관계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아이한테 보여주시는 교육 하시라는 어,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실천하실 수 있으시죠? 네, 우리는 정말 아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가 우리의 바람이잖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잘 아이에게 잘 안내하고 잘 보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대인관계를 맺는 거, 자기를 표현하는 거 다시 한번 어, 이, 내가 아이한테 무슨 얘기를 해줄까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보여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